아, 투어를 가야 되는데 헬멧은 어디다 넣지? 신발은 여기 넣어야 되나? 아, 불편한데. 안녕하세요, 드론라이더입니다. 살이 솔쭉 홀쭉 빠진 드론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자덕분들 자전거 타시면서 날씨 좋을 때나 투어벙 많이 가시잖아요. 투어벙을 갈 때 여러분들 준비하신 게 뭐가 있습니까? 당연히 우리 자전거 제일 중요한 헬멧, 그 다음 자전거 있겠죠? 그 다음에 저희가 자전거 탈 때 신는 cleat shoes, 그 다음에 이제 자전거 옷 같은 거를 많이 준비하고 투어벙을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등산 가방에다가 그런 물품들을 넣고 투어벙을 다녔습니다. 아, 투어를 가야 되는데 헬멧은 어디다 넣지? 어, 신발은 여기 넣어야 되나? 아, 불편한데. 좋은 기회가 돼서 제가 양화 백팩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음, 영상에서 보니까 굉장히 가방이 커 보이는데 일단 제 몸통만 합니다. 음, 제가 또 좋아하는 검은색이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어방을 다니시거나, 저는 자출은 하지 않는데 자출을 할 때 짐이 꽤 많으신 분들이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백팩에다가 필요한 짐을 넣거나 아니면 저지를 입고 나중에 자출을 하시고 나서 갈아입을 옷을 들고 가시거나 기타 용품들을 많이 들고 다니시잖아요. 그때는 이 가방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가방을 제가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 지금 보이시는 이 가방은 자덕을 위해서 나온 가방이에요. 그래서 이게 버전 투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 가방에 대한 리뷰를 하기 전에 개인적으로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헬멧을 투어벙 갈 때 헬멧을 어디에 넣어야 될지 모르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가방에 쑤셔 넣거나 아니면 이제 가방에 끈으로 매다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근데 요놈은 헬멧을 그냥 가방에 뺐을 때는 헬멧을 어디에 넣어야 될지 모르죠. 그럴 땐 자크를 열어줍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물망이 튀어나와요. 그럼 이걸 어떻게 쓰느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가방에 헬멧을 아름답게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어, 그럼 이렇게 처음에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하면은 자크를, 자크? 자크가 표준말인가? 어쨌건 <laughs> 자크를 못 여는 거 아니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 지금 것처럼 안에 수납 공간에 별개로 헬멧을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헬멧을 사용 안 할 때 그냥 자전거가 아니라 일반적인 생활에서 가방을 쓰고 싶으실 때는 헬멧을 잠시 내려두고 아까 튀어나왔던 곳으로 다시 얘를 쑤셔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거 뭘 정리하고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닫아주면은 헬멧 안에 수납한 공간이 귀신같이 사라지는 거죠. 와, 이거 상당히 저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투어벙을 다니면서 짐을 수납할 때 되게 귀찮았던 게 뭐냐면 이제 클릭 슈즈입니다. 가방에 신발을 넣거나, 저는 촬영 도구도 되게 많기 때문에 가방이 항상 만, 만땅이었어요. 만땅? 음, 가방이 항상 어쨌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만땅?
그래서 이제 클릭 슈즈 같은 경우도 따로 수납을 해서 들고 다녔어요. 하지만 이 가방에는, 이런 자덕을 위한 가방이잖아요. 밑에 부분을 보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릭 슈즈가 가방 안에 쏙 들어가죠. 좋지 않아요? 저는 이게 이 두 가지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우리 자전거 자덕을 위해서 투어벙을 가거나 자출족들 사용할 때, 자출하시는 분들이 사용할 때 딱 필요한 클릭 슈즈 수납 공간, 그 다음에 헬멧을 수납할 수가 있는데 항상 그물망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물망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다는 거, 이 두 가지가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자, 버전 일에서 문제가 됐던 어깨끈, 어깨끈이 작았나 봐요. 근데 지금은 어깨끈이 상당히 넓게 돼 있어서 어깨를 멜 때, 어, 안정감이 듭니다. 어, 그리고 여기 우리가 물건을 많이 다 보면 자전거를 타면 가방이 흔들리잖아요. 그래서 이 끈으로 고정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꼭 이게 자전거만이 아니,
아니, 낙하산 같지?
어, <laughs> 자전거만이 아니라 어, 등산 갈 때도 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등산이나 다른 스포츠를 즐길 때도, 아니 뭐 어디 여행 갈 때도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웨빙을 추가해서 언락 잠금 장치를 손쉽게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저는 자전거 락하지 않습니다. 훔쳐가면 뛰어서 잡으러 갈 거니까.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이 반사 소재래요. 그래서 야간에 타실 때 빛이 반사되는 부분입니다. 어, 우리, 우리 자덕한테 필요하죠. 밤에 자전거 탈 때. 자, 그리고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아요. 어, 여기도 있고요. 옆에 보시게 되면 어, 옆에도 이렇게 보시면 수납 공간이 많아요. 아, 저는 여기다 뭐 넣을 거냐면 자전거 투어벙 갈 때 힐 백 같은 거 넣잖아요. 어, 저희는 천으로 된 힐 백을 쓰거든요. 그 힐 백을 여기다 딱 꽂으면 저는 딱 맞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옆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드론을 한번 넣어보고 싶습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항상 들고 다니는 드론 가방이거든요. 드론 가방 안에는 드론이 정렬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에 북한강 철교에 키스도 했고 자살을 시도했던 놈이죠. 이놈을 가방에다가 한번 넣어보죠. 수납 공간이 크니까. 대박. <laughs> 대박. 지금 보이십니까? 어? 이 백팩에 제가 <laughs> 항상 드론 가방에 넣고 다녔던 드론도 딱 들어갑니다. 저는 앞으로 투어벙 다닐 때 여기다가 드론 넣고 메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컸던 드론, 드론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방에 딱 맞게 들어가요. 아, 이거 딱 나한테 맞춤, 맞춤인데? 어, 딱 맞춤이야. 이렇게 보시면 가방에서 드론이 나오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 자체가 통풍이 잘 되도록 되어 있대요. 그래서 다른 가방을 메고 우리가 자전거를 타다 보면 등에 땀 많이 차잖아요. 그래서 드론 가방에 보면, 드론 가방에 보면 우리 촬영조의 <laughs> 땀들이 아주 많이, 어, 배어져 있어요. 역사가 있는 가방이긴 하죠. 어, 근데 여기 통풍이 잘 된다고 하니까 요 가방에 드론을 놓고 한번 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저한테는 지금 없는데 새들백이 있답니다. 이제 사진이 나오겠지만 그 새들백을 가방에 장착하시면 수납 공간이 또 하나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제 등산 가방 갖다 버리고 <laughs> 이 가방을 메고 어 이제 투어벙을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요 공간 안에 있는 헬멧을 수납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서 우리 이 친구 클릭 슈즈 수납할 수 있는 거, 어 이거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당연히 자덕인 라이딩을 하다 보면 비가 오잖아요. 특히 저는 또 일 년 내내 라이딩을 가면 반은 비를 맞습니다. 네, 가문이 오시면 불러주세요. 음, 그때 당연히 애는 그런 비를 막기 위해서 방수 재질로 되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 여러분 자덕을 위한 양화 백팩 어떠셨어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런 가방 하나 정도 있어주면 우리가 투어벙 다닐 때 엄청 편할 것 같죠. 물건 정리도 되게 잘 될 것 같고요. 일상생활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조금 이제 디자인에 민감한 편이긴 합니다. 음, 그래서 한번 또 들춰매봐야죠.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 가방이 딱 몸에 맞아요. 당연히 그거는
제가 어깨가 넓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어깨가 넓어서 더 잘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라고 재수없게 말도 해봅니다.
여기까지 양화 백팩 버전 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전거 도로 가다가 이 가방 메고 있는 저 보시게 되면 불러주세요. 어, 그럼 저는 구독자님들 편의점이라도 근처에 가서라도 제가 커피를 꼭 대접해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떡 끼고 있으니까 좀 뭐 특전사 같고 그렇지 않습니까? 왠지 비행기를 타고 뛰어내려야 될 것 같은 분위기네요. <laughs> 여러분 오늘도 알라하시고 음, 양화 백팩 버전 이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